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천자문에 처음에 이제 천도가 나갔죠. 그 다음에 지도, 그 다음에 이제 그 인도에서 인사편에 성인이 이제 먼저 지금 나가고 있거든요. 예, 그래서 고대 역사 중에 사망오제 이야기이기 때문에 사실 쉽지는 않죠. 왜냐면은 중국 역사로 우리가 인식이 돼 있기 때문에 더욱 그럴 수도 있어요. 그런데 우리에게는 엄연히 이제 단군 왕검이 계시기 때문에 요임금이나 순임금은 실제 시대적으로 그 단군 시대와 같은 시대라고 봐야 되거든요. 자, 그래서 이제 그 인도에는 그 인사라고 이제 말할 수 있죠. 사람이 한 일 중에서 특히 이제 기록에 있는 성인들 이야기가 이제 먼저 나온 거죠. 그래서 오늘은 이제 12장 추위양국 천자 자리까지도 요순시대까지는 우리가 그 유토피아 <laughs> 시대라고 봐야 되겠죠. 그래서 천자 자리를 이제 추천을 받아서 이제 밀어주고, 그 중에 그 유씨와 도당씨인데, 자, 요 도당이 이제 앞으로 가야 되는데 도당씨가 이제 요임금이에요. 그리고 우유씨가 이제 순임금이고, 예. 그래서 요임금과 이제 순임금을 또 이제 배 이어서 천황지왕, 인왕에서 요순시대로 이제 이어서 천자문이 지어지고 있네요. 자, 그래서 오늘은 밀추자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밀추자는 당연히 부수는 손수죠. 우리는 이제 한자를 이제 배우면서 네자로 된 사자소학도 만나봤고, 또 네자로 된 지금 시어를 만나는 거잖아요. 예, 그러니까 쉽다 어렵다 얘기 전에 우리가 한자 유의를 하는 거와 마찬가지예요. 예, 우리가 이제 말로 재밌는 이제 이야기를 이어가듯이 한자도 글자 하나하나의 내용이 담아있듯이 그 내용을 연결한 것 중에서 축소한 거잖아요. 예. 그래서 부수는 이제 손수고, 그리고 음은 이제 세추죠. 세추. 부수에서 세추는 꽁지 짧은 새는 전부 세추가 나온다고 그랬죠. 근데 우리가 이제 동이 조족이라고 하잖아요. 예, 그리고 앞에서 이제 조관 인황 해가지고 정말 새 중에서 가장 으뜸을 이제 봉황이라고 했잖아요. 그래서 새를 옛부터 하늘과 교신하는 신조로 이제 본 거죠. 메신저로. 그래서 내가 정말 필요한 새를 이제 뽑는 거죠. 손으로 제비뽑기 하듯이. 그래서 음은 추고 손으로 정말 아름다운 새든 훌륭한 새든 필요한 새든 <laughs> 뽑는다. 뽑을 추죠. 여기서는 이제 밀태가 있어요. 뽑을 추라고도 하고 밀태라고도 하는데, 태 음가로 쓸 때는 우리가 고사성어 이제 태고가 있잖아요. 당나라 이제 한유라는 이제 아주 대학자 문학가와 가도와의 시를 지음에서 이제 태자를 쓸 것이냐 <laughs> 고자를 쓸 것이냐 이렇게 이제 골똘히 생각하는 그 가도라는 스님의 시어를 한유가 이제 일자사를 해주신 거거든요. 그래서 미는 것보다는 두드리는 것이 좋겠다. 그래서 태고라는 이제 고사성어가 나왔잖아요. 예, 이것은 이제 추부의 한시에도 나오거든요. 그래서 이것이 밀태도 되고 뽑을 추도 되는데, 좋은 어진 현자라든가 어진 인자를 이제 새를 비유해서 이제 뽑고 또 그 추천을 하는 거죠. 그래서 또 세추를 해봤고 음은 그대로 갔죠. 자, 허시는 어떻게 보셨냐면은 밀칠배로 본 거예요. 밀칠배. 배구할 때 요 이제 밀칠배거든요. 그러니까 밀어준다라는 말로 여기서는 좀 그 뜻으로 이제 썼는데요. 어쨌든 이제 밀어주고 뽑고 하는 상황입니다. 예. 그래서 요거 배야라고 허시는 말씀을 하셨어요. 그리고 자리위는 사람인인데 음은 이제 뭘 넣었을까요? 음은 설립이죠, 설립. 자, 그래서 설립은 김삿갓 할 때 예, 김립이시잖아요. 그래서 이것이 삿갓님이죠. 삿갓잎, 김립.
김병연 선생님 호가 이제 김립이잖아요. 그래서 언문시에 이제 김삿갓이 참 정말 멋진 언문시를 많이 지으셨잖아요. 그런데 이제 요것이 서서 우는 거, 부모님이 이제 돌아가시면 우리가 서서 이제 읍을 하잖아요. 서서 이제 눈물을 흘리는 거죠. 그래서 이것이 울읍이죠. 그러니까 립이 립으로 갔다가 이제 읍으로 간 거죠. 그런데 여기서는 이제 자리위잖아요. 자리위. 또 이것이 직위, 직위, 직분을 말하는 거거든요. 직분. 자, 그래서 이것이 이제 궁정에 이제 뜰이 있잖아요. 뜰. 뜰이 있으면은 왕이 이제 계시고, 여기가 이제 서열에 의해서 이렇게 늘어서 이렇게 있는 거죠. 그래서 직분에 맞게 이렇게 쓰는 거예요. 그리고 좌측에 쓰느냐 우측에 쓰느냐에 따라서도 이제 그 직분이 있죠. 예, 그래서 좌의정이 있고 우의정이 있잖아요. 그렇듯이 요 직위나 자리나 서열을 말하기도 해요. 그러니까 여기서는 자리, 위, 자리매김을 하는 거죠. 예, 왕의 자리. 여기는 왕의 자리잖아요. 왕의 자리. 그래서 자리 위를 또 해봤고요. 그리고 이제 양보하는 거, 양보할 양은 말씀언이 이제 부수네요. 부수는 이제 말씀언인데 음가는 뭐냐? 자, 요것은 오드이가 이렇게 들어가 있죠? 여기가 오드이잖아요. 네, 근데 옷은 옷인데 무슨 옷이냐? 몸을 도와주는, 몸을 돕는 옷, 도울 양이에요. 도울 양. 자, 그래서 보통 옷을 이렇게 입을 때 여성들은 이렇게 그 안에 이제 젖가슴을 보호하는, 예, 또 몸을 도와주는 옷, 한마디로 우리가 요즘 이제 일명 브래지어잖아요. 예, 그래서 자, 요것을 우리 몸을 이제 돕는다. 속옷이죠, 속옷. 그래서 실제 자, 요렇게 하면은 뭘까요? 네, 맞았어요. 아가씨 양이에요. 아가씨 양, 김양, 이양 그러죠? 자, 아가씨 양이고요. 그래서 이렇게 흑토를 넣으면은 채소나 여기 집 주변에서 명리에서 말하는 이제 기토죠. 기토. 예, 그런 역할을 이제 진토나 기토 역할을 해주는 것을 이제 고운 흙양이라고 그래요. 그래서 고운 흙양. 그러니까 그 잘 이제 개간한 땅들을 이제 토양이라고 그러잖아요. 토양, 흙토가 있고 고운 흙양이 있어요. 고운. 그러면은 술 빚을 양 하면 뭐 넣으면 될까요? 네, 맞았어요. 발효식품은 술주가 들어가죠? 네. 이렇게 하면은 술 빚을 양이에요. 네. 그래서 술 빚는 것을 양조장이라고 하잖아요. 네, 그래서 음이 하나 결정되면 한자는 예, 이렇게 다 이제 같이 가는 거죠. 그래서 말씀으로 사양을 하는 거죠. 사양을 하고 또 그 양해를 구하고 또 이양도 하고 서로 내가 책임져야지 하는 그런 이제 반은 내가 책임이 있다. 그런 뜻으로 이것이 사양할 양, 또 양보할 양이죠. 여기서는 이양하는 거예요. 이양. 예. 자, 이양은 우리가 이사 간다고 그러죠. 변모를 많이 옮기는 거. 모내기를 하잖아요. 그래서 많이 이제 넓은 땅으로 옮겨주잖아요. 예. 모판을 쪄서 이제 논에 이제 그 옮겨 심는 거. 요즘 이제 이양기가 나왔잖아요. 그래서 옮길 이죠. 그래서 이양할 양으로 이제 쓴 거예요. 그러니까 다른 이제 그 다음 왕을 계승할 사람을 이제 잘 도와가지고 그 나라를 잘 이어갈 수 있도록 그렇게 이제 해주는 거죠. 그것을 추위양국이라고 하는데요. 자, 요번에는 이제 국자는 부수가 에올루예요. 에올루이. 예, 그래서 우리가 우리말에 에워싸다, 에워싸다. 그리고 울타리. 울타리가 이제 우리로 됐죠. 우리 집, 우리 엄마, 또 우리 선생님, 또 우리 나라. 자, 우리라는 말이 요 에우리의 뜻이라고 보면 되죠. 그러니까 지켜주는 울타리가 되겠죠. 뭐 짐승도 돼지 우리라고 하잖아요. 자, 그래서 에오리인데 음은 이제 음은 요것이 있잖아요. 요것이 자, 요건 창과고, 요것은 우리가 이제 백성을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요것이 혹, 혹이죠. 그래서 어떠니, 어떠니 혹. 그래서 그 혹자는 그러잖아요. 예, 그래서 우리가 이름은 다 알지 못하지만은 전부 자도생을 하고 있는 거죠, 지금. 그러면서 나라에 이제 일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것이 혹인데, 긍정적인 측면으로 우리가 각자 나라에 건강하고 행복하고 열심히 공부하고 사는 것도 나라에 이제 일조를 하는 거잖아요. 그것을 또 의심을 하는 경우가 있어요. 일조를 한다고 생각하지 않고 이것은 정말 나만 일하는 건가? <laughs> 이렇게 의심을 하면은 이것이 의심할 흑이거든요. 혹이거든요. 의심할 혹. 그리고 분별을 잘 못해요. 그래서 미혹하다. 미혹할 혹도 되는 거죠. 그러니까 불혹의 나이가 있잖아요. 예, 그래서 불혹의 나이는 공자님 나이에만 꼭 맞출 필요는 없어요. <laughs> 공자님보다 더 먼저 불혹이 될 수도 있고, 공자님보다 훨씬 더 나이가 먹어갖고도 70이 돼서도 불혹이 안 되는 <laughs> 경우가 있죠. 그래서 혹호 어떤 이 혹 각자 열심히 산다라고 긍정적으로 생각을 해야 되겠죠. 자기가 열심히 사는 사람은 타인도 열심히 산다라고 생각을 당연히 하게 되죠. 그래서 이것이 이제 나라국이 된 거죠. 그 나라가 잘 이제 지켜지고 또 후손에게 잘 내려지려면은 정말 각자 도생을 잘해야 돼요. 자, 그래서 이것이 나라국이죠. 자, 나라국을 이제 허씨는 또 뭐라고 하셨냐면은 나라방이라고 했어요. 나라방. 그 중국은 국자음을 잘 못한다고 해요. 그래서 나라방이라는 이제 글자가 됐는데요. 이거 고을읍 있잖아요. 예, 나라방 같은 뜻이에요. 방야라고 했어요. 허씨는 방야라고 말씀을 하셨고, 허씨는 이제 후한 때 분이니까 당연히 중국 역사 속에 이제 한 분이라고 봐야 되겠죠. 그리고 고을읍으로도 보거든요. 고을읍, 읍야라고도 할 수 있잖아요. 예. 그리고 또 나라나가 있어요. 예. 나라나. 제 이름이 이제 효정서당으로 나가기 때문에 효정은 많이 알고 있는데 제 이름이 이현나예요. 그러니까 현자의 나라죠. <laughs> 예.
그렇듯이 어떤 이제 고를 뜻하는 거예요. 이것은 고릅이잖아요. 여기 읍은 요 고릅을 말하는 거잖아요. 고릅. 예. 자, 그래서 이렇게 같은 뜻을 가진 글자를 또 해봤습니다. 예. 그래서 천자의 자리를 밀어주고 나라를 잘 이양한 그분이 누굴까요? 네. <laughs> 여기 이제 유우씨예요. 유우씨. 유씨는 순임금이거든요. 순임금을 유씨라고 해요. 근데 이제 유자가 그 있을 유잖아요. 그래서 요거는 부수가 이제 고기 육이에요. 우리가 부수가 중요하다고 그랬죠. 지금 손에, 오른손에 고기 들고 있다. 고기 들고 있다. 그러니까 우리가 먹거리가 실제 있는 거고 내 몸이 실제 있는 거예요. 있다의 반대는 뭘까요? 반대는 없다죠. 이거는 불에 타서 실체가 진짜 없는 거예요. 실체가 없다. 이거는 실체가 있다. 그런데 이것을 이제 허시는 그 고차원으로 <laughs> 설명을 해주셨거든요. 이것을 이제 해와 달의 그 일식, 월식 먹히는 것을 보고 말씀을 해주셨어요. 그래서 우리가 먹힌다, 먹는다 이런 이제 식과 관계가 있는 것 같아요. 예. 그래서 1월 해와 달이, 예. 해와 달이 이제 먹히는 그런 이제 개기 월식이 있잖아요. 개기 월 일식도 있고, 김진명 소설가께서는 우리 한자는 동이족일 것이다 라는 이제 그런 확신을 가지시고 글을 쓰시잖아요. 그래서 동이족의 위대함이라든가 또 우리가 왜 이제 한국이라고 졌는가, 최초의 한국은 어디에서 글자가 나왔을까? 우리 한국은 요 이제 클 한자를 쓰잖아요. 그래서 요 한국이 최초에 나타난 그 지점은 그 시경에 이제 한우 편에 이제 나오는 거예요. 한우. 그러니까 한나라가 고대에 있었다. 한나라 이제 요것은 이제 제후잖아요. 제후후.
그래서 개기월식이나 일식이 삼국유사나 삼국사기에 그 60회 이상 그런 특별한 일이 있어서는 안 되는 일인데, 그것이 어떤 이제 하늘의 메시지로 그것을 보고 기록을 다 해놨다. 그런데 그것을 정말 과학이 증명을 해보니까 정말 60회 이상을 그렇게 우리 이쪽 한반도에서 월식, 일식이 일어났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건 좀 특별한 일이고, 그래서 삼국시대 때 고구려, 신라 백제 그때의 기록에도 우리가 그렇게 많은 이제 개기월식, 일식이 일어났다라는 거. 예. 그것을 아마도 허신은 중국에서도 일어나긴 일어났겠죠. 그러니까 그것을 비유해서 설문해자에 이렇게 넣어주신 것 같아요. 왈 해서 해와 달이 먹히는 것이다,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실제로는 우리가 유는 언제나 내 몸이 여기에 있다라는 얘기예요. 있다. 또 뭐 재물이 있다. 실제 어떤 물체가 있는 거죠. 그거의 반대는 무이듯이. 예, 그래서 유자를 이렇게 해봤습니다. 그런데 요것은 이제 짐승, 짐승 우도 되고, 또 요것은 이제 헤아릴 우도 되거든요. 짐승은 요것이 이제 그 상상의 동물이에요. 상상의 동물. 예, 그래서 추우라는 이제 동물이 있는데, 요 동물은 허시는 이렇게 얘기를 하셨어요. 백호, 흰 호랑이이면서 백호 흑문이라고 했어요. 흰 이제 호랑이면서 검은 무늬가 있는 거죠. 검오름. 예. 자, 이것을 이제 추라고 한 거예요. 추. 그렇게 이제 상서로운 동물이죠. 상서로운 동물. 그 다음에 이제 도당시. 도당시는 요임금이에요. 요순시대라고 하죠. 그러니까 요임금이 실제는 이제 선의를 해주신 거죠. 요자는 이것이 질그릇 도죠. 도당시. 도당시가 이제 요분이 이제 그 요임금이죠. 단당 순임금, 단당 요임금이라고 했죠. 앞에서 요임금. 그래서 여기 질그릇 도도 되고, 이것이 이제 아름다울 요도 돼요. 자, 그래서 거듭 제가 있죠. 거듭제.
이게 언덕구죠, 언덕구. 그러니까 거듭거듭 이렇게 구릉 지역이 이렇게 거듭 이루어진 곳을 요 질그릇 도라고 허시는 이제 말씀을 하셨어요. 예. 그러니까 요런 데서 도예촌이 있죠. 도예촌. 여기서 우리가 도자기를 이제 굽잖아요. 불을 떼가지고. 예, 도예촌. 자, 그래서 질그릇도 요임금은 벌써 질그릇을 이제 그 만드는 그런 이제 그 시조가 이제 되신 거죠. 그런데 당자는 이것이 부수가 이제 지범이잖아요. 지범. 큰 집, 언덕에 지은 큰 집인데, 이것은 이제 손에 이제 지팡이를 이제 잡은 거죠. 그리고 입으로 큰 소리로 치는 거예요. 그래서 허시는 이것을 대언이라고 했어요. 대언. 대언야. 그러니까 이런 이제 큰 언덕에 그 높은 지역에 이제 살면서 아래에 이제 일반 백성들을 오르락 내리락 하면서 모두 이제 헤아릴 수 있는 그런 이제 높은 집이죠. 거기서 크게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요것이 큰 소리 칠 당이에요. 큰 소리 칠 당. 그리고 이것이 이제 나라 중에서 또 당나라가 있었죠. 거기 당나라에 쓰이는 또 이제 국호로 쓰였죠. 그래서 당자를 해봤는데요. 요즘은 또 이제 당뇨가 이제 그 현대병 중에 이제 하나잖아요. 그런데 이것은 이제 쌀미를 넣고 이 식혜를 이제 담그려면은 엿지름으로 이렇게 이제 그 걸러가지고 쌀과 이제 같이 물을 부어서 이제 식혜를 만들잖아요. 이번 명절에도 이제 식혜를 만들잖아요. 그런데 요 어떤 시점이 있어요. 갑자기 <laughs> 당분이 있는 이제 당으로 가는 거죠. 그래서 이것이 설탕, 탕도 되고 엿당도 되는 거예요. 엿당. 그래서 우리 아가들이 좋아하는 이제 사탕이 있잖아요. 그래서 요것이 큰 소리 칠 당도 되고 갑자기 당. 그래서 우리가 막 황당하다 그런 데다도 쓰이거든요.
요임금이 이제 도당씨라는 것을 말씀을 드리면서, 우유씨와 이제 도당씨, 요임금이 이제 순임금에게 이제 그 국위 선양을 하셨잖아요. 그럴 때 실제 요임금은 따님 둘을 이제 그 순임금에게 시집을 보냈죠. 그러니까 순임금이 인덕을 갖춘 사람이냐 확인하기 위해서 두 딸과 또 한 아들을 이제 같이 보냈다고 해요. 그래서 사람은 실제 살아봐야 알잖아요. 예, 말로만 들어서 보다도. 그래서 그렇게까지 해서 정말 순임금에게 선양을 하신 거거든요. 그래서 옛사람들은 정말 어진 사람에게 나라를 맡겨야지만 만 백성이 평화롭고 행복하게 이제 열심히 살아갈 수 있는 그런 거라고 이제 표본으로 지금 요임금, 순임금을 얘기를 했는데요. 또 순임금은 다음 편에 나오는데요. 그 하나라가 형성하면서 하오씨, 우임금에게 또 선양을 하셨어요. 물론 그 요임금도 태자가 있었어요. 그래서 단주라고 하는 태자가, 근데 그릇이 조금 부족했나 봐요. <laughs> 그래서 순임금을 선택을 했고, 순임금도 이제 그 상균이라는 이제 태자가 있었는데, 다음에 하나라 우임금에게 이제 또 선양을 하셨거든요. 그렇듯이 우리도 지금 이제 대통령은 우리 백성이 이제 뽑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얼만큼 도덕지수가 높으냐, 정말 얼만큼 어진 사람이냐, 그걸 보고 잘 뽑아야 되겠죠. 자, 명절 잘 보내시고요. 행복한 시간 되세요. 마치겠습니다.